반갑습니다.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오부장입니다.
네, 즐거운 자동차의 전문 엔지니어링 오부장님하고 청주 출장을 가고 있는데요. 청주에 계신 정 목사님께서 목회하시는 권사님이 또 이렇게 저렴한 차량을 필요로 하셔서 모닝을 탁송을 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또 행복하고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 부장님, 이렇게 차량을 또 손을 많이 아주 탁월하게 점검하시고 수리를 하시는데, 차량을
약 500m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잘 배우려면 어떤 방법들이 있으려나요?
일단 차 고치는 걸 많이 보셔야죠.
차 고치는 걸 많이 본다.
옆에서 곁눈질로 어깨너머로 보고 하시면은
차를 그러면 많이 배우려면 싼 차가 좋은가요? 아주 비싼 차가 좋은가요?
일단은 싼 차야죠. 그래야지 좀 이것저것 손볼 게 있지.
싼 차를 사면 손볼 게 많으니까
예, 그렇죠.
그러면서 이제 고치면서 차를 배울 수 있다.
약 300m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그렇죠. 아무래도 싼 차야지 이것저것 고장이 좀 날 거고.
<laughs> 고장이 나서
<laughs>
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그 새로운 이렇게 새로운 정보네요. 많은 사람들은 차가 고장나면 안 돼서 그래도 좀 비싼 차를 사야지 잔고장 없이 잘 타지 않냐 이렇게 하는데, 정말 차를 잘 배우려면 저렴한 차를 구입해야 고치면서 많이 배운다.
제일 중요한 건 많이 끌어보셔야죠.
차를 많이 끌어보고 다양하게
자기가 많이 끌어봐야지.
차를 많이 끌어보고 또 많이 수리해보고 그러면서 차량을 배울 때 진짜 내 정보가 된다.
그렇죠.
예, 차량을 많이 배우고 전문가가 되려면 네, 좋습니다.
약 500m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저렴한 차 잘 배우면서 하면은 또 기술도 좋아지고 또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된다. 참 새로운 이런 정보입니다.
약 300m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지금 또 우리 정 목사님께 차량을 갖다 이렇게 드리는데 모닝 또 믿고 모든 걸 맡겨주시고 이렇게 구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차량도 잘 배달해 드리고 행복한 여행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